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족들은 또 친구랑 좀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이야기를 들으면서 잠깐 떠올랐던 생각이 우리가 선택을 하잖아요. 평생 선택을 하면서 사는데 급한 선택이 있고 또 중요하지만 급하지는 않은 선택이 있는 것 같은데 가끔 보면 가족이라는 존재가 굉장히 중요한데 좀 급하게 다가오지는 않는 존재 같아요. 그래서 가족들이 더 서운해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대화 정말 중요해요. 근데 여러분, 우리가 대화를 되게 많이 하는 장소가 있어요. 식탁이에요, 식탁. 예, 많이 식탁에서 대화하시죠. 그래서 우리가 밥상머리 교육이란 말도 있잖아요. 식탁에서는 많은 아이들이 그리고 또 부부의 대화를 통해서 여러 가지를 경험하게 되는데 그 첫 번째가 소속감이에요. 아, 내가 여기에 한 가족이라는 이 무리에 소속되어 있구나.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. 이거를 깨닫게 되고요. 그리고 그 안에서 힘들고 어려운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. 그러다 보면 거기서 사랑도 경험해요. 아, 내가 사랑받고 있구나. 정말 중요한 두 가지거든요. 소속감과 사랑. 그런데 현실의 우리 가정의 모습들을 많이 보면 이 사랑과 소속감보다는 갈등을 배우고 또 분열을 경험하고 그 자리에서 분열을 경험하고 비난을 듣게 돼요. 한 가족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까요? 어느 날 아침이었어요. 근데 이 집에 3대가 모여 살고 있었어요. 아이가 손주가 하나 있었고요. 그리고 30대 후반의 딸과 40대 초반의 사위가 같이 있었고요. 그 집을 이제 주관하시는 부모님께서 계셨어요. 그래서 이 3대가 아침 일찍, 아침 7시 45분쯤 식사를 하고 있었어요. 근데 그날 마침 이제 아침 텔레비전 방송에서 맛있는 꽃게탕집을 소개하는 프로그램이 이제 막 방송이 되고 있었던 거예요. 그거를 보다가 아빠가, 친정 아버지께서 이제 딸을 보면서 딸도 일을 하고 사위도 일을 하는데, 야, 너 저 집 되게 맛있다. 나중에 가서 한번 꼭 먹어봐라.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이제 딸이랑 사위가 그 얘기를 듣고, 그래요? 맛있어요? 저 얼마예요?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. 좀 비싸더라네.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한 3, 4만 원 했던 것 같다. 그러자 이제 딸이 깜짝 놀라면서 1인분에? 이렇게 얘기했어요. 네, 1인분에 한 그 정도 한다. 그러니까 뭐 아빠 그러면 둘이 먹으면 뭐 7, 8만 원 나오고 밥 시키고 뭐 술 한 잔이라도 하면 돈 10만 원이 훌쩍 가잖아요. 되게 비싸네요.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빠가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야, 비싸도 여기는 그 값을 해. 그러니까 꼭 한번 가서 먹어봐. 사실 이 담소는 어느 집에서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되게 좋은 대화잖아요.
그렇지.
맛있는 거 보니까 딸 생각나서 먹어보라고 한 아빠 얼마나 좋은 아빠예요.
예.
근데 그 모습을 째려보고 있던 이제 어머님께서 계셨던 거예요. 네, 아내분께서. 그리고 그 집 식탁이 이렇게 하이그로시로 굉장히 소리가 요란하게 나는 식탁이었는데 젓가락을 탁 내려놓으셨어요. 그 모습을 보자마자 이제 손주는, 사춘기에 접어든 손주는 그냥 그 자리를 살짝 벗어났고 이제 시작된 거죠.
시작됐다.
대화가 시작되는 거. 아름다운 대화가. 그래서 이제 사위도 굉장히 긴장하기 시작했고 딸은 눈치를 보기 시작했어요. 그러면서 엄마가 한마디 말을 던지셨어요.
맛있는 건 혼자 다 처먹고 다니고, 어? 나한테는 맨날 5,000원짜리 칼국수만 사줘? 어? 저건 또 언제 갔어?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. 여러분, 이게 말이죠. 이제 대화가 시작됐어요. 근데 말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듣는 사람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대상이 있어요. 여기서 이 대상은 남편이거든요. 남편이 뭐라고 하셨을 것 같아요?
야, 그게 싸움이 되나? <laughs> 아니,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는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제 아내한테 1인당 한 4만 원짜리 먹으러 가자. 정말 좋은 마음으로 그랬잖아요. 아내 입장에서는 아, 뭐 이렇게 비싼 거 먹어. 그냥 좀 싼 데 가지 해서 못 가는 경우는 꽤 있어요.
네.
아니요, 저는 근데 어머님 마음이 너무나 이해가 되는 게 나랑은 매일 뭐 짜장면, 칼국수 이를테면 조금은 그렇게 비싸지 않은 음식을 주로 먹어놓고 심지어 본인은 친구랑 몇 번을 갔고 딸에게 사위에게 가라고 하는데 비싸지도 않다고 말하는 게 얄미웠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섭섭한 거. 네.
제가 아버님 편을 좀 들자면 내가 언제 칼국수만 사줬어. <laughs> 냉면도 사줬고 비빔밥도 사줬잖아.
그렇지.
그리고 칼국수 10번 먹으면 꽃게탕보다 나아. 돈은 더 많이 썼거든요, 사실 아내한테.
아. 굉장히 다양한 대답이 나와요.
네.
제가 남자분들한테 이걸 물어보면 뭐라고 하시겠냐고 아내가 만약 이렇게 얘기하면 그러면 첫 번째가 일단 여보 미안해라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. 여보 미안해 미안해 다음에 가자. 미안해. 근데 그래도 화는 안 풀리죠. 미안해? 그럼 왜 그랬어 그동안? 이렇게 또 나오거든요. 또 어떤 남자분들은 내 돈으로 사 먹지 않았다 그래요. <laughs> 어? 아니 이 사람아 내가 돈이 어딨나 이 사람아 하면서 자기 다 얻어먹었다 그래요. <laughs> 그럼 사실 할 말은 없죠.
제가 잘 그러는데. <laughs>
그런데 저희 아버지는, 아이고 그날 그 아버지께서는 그렇게 얘기를 안 하셨어요. 자기 아내분한테 항상, 항상 내가 맨날 당신 그렇게 5,000원짜리 칼국수만 사줬나? 내가 평생 그런 사람이었나 당신한테? 왜 아침부터 당신 승질을 건드려? 그 배, 그거 다 내 돈으로 먹고 찐 살 아니야? 이렇게 얘기해버려요.
그래서는 안 돼. 최악이야.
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날 이 노부부의 대화, 이 부부는 아침 7시 45분에 이제 하루를 사실 시작하는 시간인데요. 그날 하루를 불행하게 보낼 준비를 완벽하게 끝낸 거예요.
심지어 딸 사위 앞에서, 손주 앞에서.
네. 이미 사위는 그 전에 없어졌고요. 이제 딸은 굉장히 불만스러운 표정으로 아침부터 왜 이러냐고 한마디를 남겼어요. 그리고 딸이 옷을 갈아입고 나오는 길에 엄마를 봤더니 엄마가 설거지를 이제 하시면서 내가 뭘 기대하냐, 내가 저 인간한테 뭐를 기대하냐 하면서 막 혼잣말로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걸 보면서 출근하는 딸은 마음이 또 어땠을까요? 두 사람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같은 차를 타고 딸이랑 사위가 운전을 하고 가는데 이제는 그 대화가 고스란히 또 이 부부로 전염이 됩니다. 그냥 사위가 운전 조용히 하고 갔으면 됐는데 한마디 한 거예요. 참다가 자기야 나는 다 장모님 다 좋은데 장모님 저렇게 내 앞에서 장인어른한테 저렇게 말하는 거 좀 아닌 것 같아요. 원래 저렇게 성질이 좀 저러셔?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. 그럼 여러분 딸도 자기 엄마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게 또 서운하잖아요. 무슨 말을 그렇게 해, 아침부터? 어?
엄마가 또 뭐 엄마 말이 그렇게 틀린 말은 또 뭐가 있어? 그냥 같이 맛있는 거 좀 먹으러 가면 되는 거지. 엄마가 뭐 아빠 미워서 그래? 하면서 둘이 또 아침에 긴장감이 팽배한 상태로 가요. 여러분 이게 대화죠. 제가 이 사건을 하나 보면서 아, 우리가 이 식탁이라는 공간에서 자녀들에게 무엇을 남기고 있는가, 그리고 왜 부부가 서로 화합하고 사랑하는 대화를 주고받을 이유가 될까를 굉장히 많이 경험을 해요. 대화라는 것은 사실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요, 말하기가 있고요. 두 번째는 듣기가 있어요. 그리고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사실 들어줘야 돼요. 그런데 제대로 못 들어요. 말을 하면 이 듣는 사람이 이 사람의 말을 이해하려고 들어야 되는데 내 할 말을 생각하느라 못 들어요. 근데 저 말 듣고 내가 무슨 말을 할까 생각하느라 이 사람이 하는 말은 다 놓쳐요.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듣겠다 그러면 자, 여보 얘기하자. 그래, 내가 들어줄게. 자, 이제 당신 그동안 나한테 서운했던 거 얘기해봐. 그러면 이 말하는 사람이 말을 또 잘해줘야 돼요. 그동안 원했던 거, 부족했던 거, 내가 바램, 소망, 욕구를 말을 해야 되는데 그때부터 이제 비난이 시작돼요. 네가 얼마나 문제가 많은 인간인지 그럼 지금부터 좀 똑똑히 들어봐 하면서 마치 결심이라도 한 듯이 말을 해요. 그래서 결론으로 얘기하자면 우리가 두 가지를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. 대화라는 것을 우리가 그동안 왜 실패해왔는가? 왜 실패해왔는가? 첫 번째는요. 그 맥락을 다 크게 먼저 보면은 자동적 생각 때문이에요. 아까로 한번 다시 돌아가 보세요. 아버지께서 딸을 보고 얘기를 했잖아요. 얘야, 저거 정말 맛있다. 꼭 가서 먹어봐라. 근데 그 말을 듣자마자, 귀로 듣자마자 어머니께서는 퍼뜩 떠오른 생각이 있었어요. 그 생각을 대화로 하셨어요. 당신은 그렇게 맛있는 거 혼자 다 먹고 다니고 나한테 5,000원짜리 칼국수만 사줘? 이 첫 마디가 나왔죠. <clears throat> 그런데 아버님께서도 어머니 얘기를 들으셨어요. 듣자마자 퍼뜩 떠오른 생각이 있어요. 이 사람 말하는 거 봐. 내가 어디 당신한테 한 번도 내가 좋은 거 사준 적이 없다고? 어? 이 생각을 하셨어요. 그래서 대화를 하면 할수록 실패하는 사람들한테는요, 보편적 이유가 존재해요. 우리는 그동안 그것을 저 사람 때문이다, 저 사람이 대화를 실패한 이유다라고 생각을 했을지 모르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자동적 생각 때문이에요. 자동적 생각이 뭐냐면 어떤 말을 듣자마자 나도 모르게 그냥 툭 떠오르는 생각이에요. 뭘 봤을 때, 뭘 들었을 때, 아내의 말을 들었을 때, 남편의 말을 들었을 때 나도 모르게 떠오르는 생각. 그런데 여러분, 이 생각이 왜 대화로 나올 때 고통스러워지냐면 6가지의 구조를 거쳐요. 첫 번째가 판단이에요. 내가 맨날? 내가 맨날? 내가 언제 내가 당신한테 맨날 그런 거 사줘? 나 좋은 것도 많이 사줬어. 당신이 지금 기억하지 못하는 거야 라고 판단하거든요. 두 번째는 비난이야. 당신 말하는 것 때문에 애들까지 당신처럼 이렇게 배우는 거야 하면서 이제 비난을 해요. 어떤 분은 막 장모님 욕을 해요. 막 장모님이 제일 싫다고, 딸 교육을 어떻게 시켰는지 장모님이 제일 싫다고 아무 관련이 없는 사람의 욕까지 나와요. 그 다음엔 강요를 해요. 나한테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. 다시 한 번만 더 나한테 그렇게 말하면 나 당신이랑 끝이야. 강요와 협박도 해요. 그런 다음에 비교도 하죠.
앞집 여자 봐봐. 내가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어, 내가. 어? 앞집 여자 봐. 나갈 때마다 항상 나긋나긋하고 얼마나 웃는 게 보기 좋은지 몰라. 당신 그게 안 되나? 그게? 어? 그게 기본이? 어? 하면서. 그 다음에 당연시로 가요. 당신이 돈을 벌어? 어? 당신이 돈을 벌어? 당신 사회생활 해봤어? 아니, 집사람이 집에서 밥 차리고 알뜰하게 살림 살고 당연한 거 아니야? 우리 어머니는 새벽 5시 반에 평생 아침밥을 지으셨다면서 당연시로 하기 시작해요. 그 다음에 약간 이쯤 되면 인간은 죄책감을 느껴요. 후회도 하고, 그렇죠? 여러분 말하고 나면 우리 후회하잖아요. 그런데 이 죄책감을 느끼고 싶어하는 인간은 하나도 없어요. 그러니까 돌아서 나오면서 생각을 정리할 때 합리화를 해요. 당신이 아침에 나한테 그 말만 안 했어 봐. 어? 내가 아침부터 당신한테 이 말을 하겠는가? 이 6가지. 자동적 생각의 6가지 굴레, 판단하고 비난하고 강요하고 비교하고 당연시하고 합리화하는 6가지 대화 패턴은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이것을 반복할 때는 대화를 잘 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러면 여러분, 대화를 잘하기 위해서 사실 모든 부분은 맥락이 있죠. 스토리가 있고 부모와 자녀도 각기 다른 가정의 문화 속에서 그 가정이 하나의 사회잖아요. 그래서 그 사회와 가정을 통해서 그 집안의 어떤 문화를 형성하고 성격을 형성하게 되는데, 그래서 아주 특수성들이 많아요. 그렇지만 오늘 시간도 짧고 일단은 보편적으로 두 가지만 한번 알아볼 텐데요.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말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요? 말할 때. 사람들은요, 화가 나면 그리고 원하는 게 잘 되지 않는 상황에서는 원하는 말을 못해요. 아까도 보셨잖아요. 이 아내분은 남편한테 원했던 말은 나한테 5,000원짜리 칼국수만 사주고 당신은 맛있는 것만 혼자 먹으러 다니냐고, 이 말이 아내가 원하는 말이 아니었어요. 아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말이 뭐였을까요?
나도 맛있는 거 같이 먹고 싶어.
네, 나도 맛있는 거 같이 먹고 싶다.
네. 저도 보리굴비랑 남편 친구랑 먹었던 굴 같이 먹고 싶어요.
내가 친구들하고 보리굴비 자주 먹거든.
네,
아, 당신도 먹고 싶었어?
네.
네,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.
그거 봐, 말 안 하니까 모르잖아요.
아니, 보리굴비도 비싸거든요.
네,
그거
비싸요.
네.
맛있어? 하면은 한 번은 사줘야지. 네.
그럼요.
5번도 넘게 먹었.
맞아요. 그런데 우리가 여보 <laughs> 5번도 넘게. 근데 우리가 여보 나도 당신이 지금 우리 딸한테 그 얘기하는 거 들으니까 나도 당신이랑 좀 먹으러 가고 싶다.
점점 불리해지는데,
우리는 언제 갈까? 이렇게만 얘기했어도 응? 항상 5,000원짜리 칼국수 사주고 맛있는 거 혼자 다 처먹고 이런 얘기는 하지 않아도 되는 얘기였었죠. 그런데 여러분, 왜 가족 간에 이런 일이 자꾸 생기냐면 첫 번째 이유는 있어요. 사실 내가 좋게 얘기했을 때 좌절됐던 경험이 많으면 그다음부터 부탁을 잘 하기 싫어져요.
맞아요.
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의 속성 중에 하나는 부탁을 잘 안 합니다. 우리가 원하는 걸 말하는 것을 그렇게 긍정적 신호로 받아들이질 않았어요. 조용히 해라, 입 다물고 밥 먹어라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. 입 다물고 밥을 먹을 순 없지만 그러다 보니까 내가 뭐를 원하는지를 말을 하는 분위기, 문화가 아니에요. 그냥 참는 게 미덕이고 인내하는 게 미덕이고 그게 가장 보기 좋았거든요. 그런데 대화는 그렇게 하면 잘 할 수가 없어요. 자기가 원하는 걸 명확하게 말하지 않으면서 저 사람이 알아서 그걸 해주기를 바라는 것이 사실 언어에선 가장 큰 폭력 중에 하나입니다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내가 원하는 걸 말하지 않으면서 저 사람이 알아서 그걸 해주기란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. 이게 말하기의 첫 번째 핵심이었고요. 두 번째 듣기의 핵심이 있어요. 듣기는 우리가 아까 원하는 게 되지 않았을 때 이 말이 곱게 안 나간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비난이나 공격적 메시지로 나가고 어떨 때 되게 모욕적인 발언을 해요. 이런 쓰레기 같은 인간아 막 이런 막 나가요. <laughs> 그런데 문제는 내가 듣기로 작정하겠다. 내가 저 말을 듣겠다. 왜냐하면 아주 항상 사랑하는 존재는 아니지만 필요한 존재긴 하니까 내가 저 사람의 말 한번 들어보겠다라고 결심을 했다면 번역기를 돌려서 들어야 돼요. 이제 손가락을 한번 보시면은요. 이렇게 손가락 여러분 다 한번 모아보시겠어요? 그리고 나면 여기를 이렇게 돌려보세요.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. 그리고 반대로도 돌려보시고 그냥 손가락 장난하듯이 손가락을 다 돌리셔도 돼요. 이렇게. 불편한 말이 딱 들어오면은 우리가 해야 되는 첫 번째 일은요. 아, 내가 저 말을 들어보자. 그리고 이 번역기를 돌리세요. 이 번역기는 뭐냐면 그 고약한 말을 원하는 말로 바꿔보는 거예요.
그 사람이 원하고 있는 말.
그 사람이 원하는 말을. 그럼 예를 들면 아까 그 어머니께서 아버님한테 이런 얘기를 하셨잖아요. 당신 혼자 맛있는 거는 다 먹고 돌아다니고 나한테는 맨날 5,000원짜리 칼국수만 사줬지. 이 말을 남편이 들었을 때 듣기 좋은 말이었을까요? 불편한 말이었을까요?
불편한 말.
많이 불편하죠.
너무너무 불편한 말이에요.
예.
그럴 때 식탁 밑에서 빨리 번역기를 돌리세요. 번역기를 돌리면서 아내가 원하는 말로 바꾸세요.
어떻게 해요?
아, 이 사람은 지금 맛있는 걸 같이 먹으러 가고 싶다는 말인가?
어떻게?
라고 돌리세요. 여러분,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. 왜 중요하냐면 어떤 딸이, 그 미혼 딸이 아침에 예쁘게 이제 준비를 하고 나가다가 엄마랑 약간의 말다툼이 있었던 거예요. 그런데 엄마가 너무 서운했던 거예요, 이 딸한테. 그래서 딸이 출근하는 길에 아침에 말조심을 내가 해야지 해야지 했지만 너무 서운하셔서 야! 하고 불렀어요. 그러니까 이제 현관 나가다 엄마를 봤을 거 아니에요. 너 나중에 너 같은 딸년 나와서 키워봐. 어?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. 그런데 이 딸이 만약에 번역기를 돌릴 수 있었다면 엄마가 원하는 말이 뭐였을까? 딸아, 엄마를 좀 이해해줬으면 좋겠다. 엄마 마음을 이제는 네가 좀 이해할 수 있는 나이라고 생각하는데 엄마 마음을 좀 이해해줄 수 있을까? 라는 부탁의 말이었구나. 라고 딸이 번역기만 돌렸다면 어쩌면 여러분 다시 집으로 잠깐 들어와서 엄마, 내가 엄마 마음 좀 이해해줬으면 좋겠어? 라고만 한번 해주는 겁니다. 여러분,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듣는다면 내가 다소 좀 거칠게 얘기를 하더라도 내가 좀 미숙하게 얘기를 하더라도 들어주는 사람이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이 뭔지로 번역기를 돌려서 들어준다면 특히 가정 내에서의 갈등은요, 굉장히 많이 사라질 수 있어요.
근데 그 번역기를 왜 꼭 듣는 사람이 돌려요?
예방은 물론이고요.
말하는 사람이 미리 돌려가지고 좀 상대방이 안 돌릴 수 있게 해주면 좋지.
선생님 맞아요. 그게 더 중요한데 우리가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가 열받으면, 아이고, 화가 나면 원하는 말을 잘 못해요.
예. 예. 음.
당신 왜 그래? 왜 당신 내가 만나는 친구한테 당신 이래라 저래라 이 말부터 나와요. 근데 만약에 그때 우리 아내분께서 번역기를 갑자기 돌리더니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친구 또 좋아하는 친구를 당신이 선택해서 만나고 싶다는 얘기지?
음. 예.
라고 해주면 그 말 맞잖아요.
그렇죠. 예.
네. 그러면 더 이상 아내를 공격하거나 비난할 일은 약간 줄어든다는 거예요.
예.
저 같은 경우는 번역기를 돌려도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저는 그냥 여보 사랑해로 그 말을 바꿔버렸어요.
그것도 너무 좋습니다.
네, 야, 너 요즘 살쪄가지고 배 튀어나왔다.
음.
그래, 여보 사랑해.
응.
할 말이
어.
그것도 너무 좋습니다.
생각 안 날 때.
아, 맞아요.
네.
그래서 부쩍 그 얘기를 해요. 저한테 진짜로.
네.
여보 사랑해.
그게 불만이 많다는 뜻이에요.
<laughs> 맞아요.
아, 그럼 불만이.
그러니까 화나는 상황을 사랑해라는 말로 어떻게든
<laughs>
도무지 할 말이 생각이 안 날 정도로.
치유해 보려는 시도네요.
난 괜히 좋아했네.
네. 그럼 어쨌든 상대방이 보고 있는데도 그냥 이렇게 손가락을 돌리고 있어도 괜찮을까요?
그래도 괜찮죠.
네.
왜냐하면 대화라는 것은 서로가 가장 가까운 단계에 있어서 저희가 대화를 훈련할 때는 가족끼리 내가 연습을 하겠다는 걸 공유하라고 합니다. 여보, 근데 이유를 얘기해야죠.
어.
여보, 내가 당신이랑 진짜 잘 지내고 싶어. 지금보다. 그래서 내가 이걸 연습하려고 혹시 내가 당신한테 듣는 말이 불편하면 내가 이거 좀 돌려볼게. 대신 나한테 시간을 좀 줄래라고 말해보면 서로가 공유하는 거예요.
너무 좋다.
너무 좋으세요?
네.
아, 그러면 내 아내가 이걸 돌리고 있으면 아, 내가 말을 잘못했구나. 나도 돌려서 다시 말해야지 하는 반성의 기회로 또 삼아야겠네요.
그 사인도 너무 좋죠. 너무 좋죠.
맞아요. 우리 아내들은 남편이 나를 위해서 조심한다는 것만 느껴도 다
맞아요.
나 조심해.
풀리거든요.
<laughs>
조심해.
아니, 두 분은 돌리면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. 네.
아니, 번역기 이거 너무 좋은
예. 그러게.
네.
아이디어인데 몇 가지만 조금 더 알려주세요.
예. 엄마들이 우리 애들이 이렇게 좀 늦게 하잖아요. 그러면 원하는 말은 사실 아들아 시간이 한 10분 정도밖에 안 남았네. 좀 서둘를까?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. 이거 한심한 새끼 큰일 났네 이거. 시간 개념이 없어 애가. 뭐 이런 거예요. 그리고 딸이 시험을 망쳐가지고 너무 속상해하고 있는데 뭐 밥 먹으라면 밥 안 먹잖아요. 그럼 네가 뭐 잘했다고 밥을 안 먹니? 뭐 이런 거예요. 그럴 때 만약에 대상이 돌릴 수 있었다면 아, 엄마도 속상하시구나. 엄마가 내가 그래도 밥을 먹고 기운 내기를 바라시는구나 라고만 할 수 있다면 달라집니다. 아, 엄마가 마음이 급하시구나. 내가 좀 빨리 해주기를 바라시는구나 라고만 돌린다면 내가 그것을 해주냐 안 해주냐는 부차적인 문제예요. 그러나 그 사람이 그 말을 왜 하는지는 내가 이해할 수 있죠. 사실 대화 훈련을 하다 보면 이 부분이 저항감이 되게 커요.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도움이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. 상대의 모든 고약한 말은 사실 부탁으로 처리해라.
당신 문제 많아 라고 얘기하면 아, 저건 부탁이구나. 자기 마음을 좀 이해해달라는 부탁이구나. 이렇게요.
근데 번역기를 돌렸는데 번역기에서 아니 뭐야?
네.
이렇게 돼버리면 어떡하지 이게? 번역이 꼭 그렇게 예쁘게 되는 법이 없잖아요.
상황을 제가 잘 모르겠어요. 이
예.
네, 그냥 번역기를 빨리 고치세요.
구체적인 상황 이따 좀 다시 나눠보죠.
예.
네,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.
<laughs>
사실 자기 반성이 아주 필요한 절차가 아닐까 싶어요.
네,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부부 대화는 조직 간의 대화나 부모 자녀 대화와 또 다릅니다. 여러분 조직에서는요 상하 관계가 있고요, 이 수직 구조가 있잖아요. 그리고 의사결정자가 있고 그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. 그래서 조직 대화에서의 변수는 힘이에요. 누가 power over, 힘을 갖고 있고 누가 힘이 없는가가 대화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변수예요. 그리고 부모와 자녀 간의 대화의 변수는 저는 이해라고 생각해요. 아, 내가 아이 때 어땠지? 우리 아이가 어떤 마음일까? 그거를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내가 그 나이 때 바랬던 부모는 어땠지? 이런 것들을 우리가 되새겨보면 우리 애들 마음 너무 와닿지 않나요? 네. 그런데 부부는 제가 볼 때는 부부의 대화의 변수는 자기 성찰인 것 같아요. 자기 반성이라기보다는 자기 성찰 같아요. 한 사례가 있었는데 어느 이제 저희 기업의 교육생이셨어요. 근데 이 남자분이 아내가 너무 쫓아다녀서 결혼을 하셨어요. 아내가 계속 이제 매달렸대요. 그런데 이 사람은 결혼을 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내가 이 여자랑 결혼을 해준 거니까 이 여자가 나한테 결혼을 하면 되게 잘해주겠지라고 기대를 한 거예요.
음.
그런데 살다 보면 부부가 서로 좋을 때도 있고 싫을 때도 있고, 그런데 이 부인이 이야기를 들어보면 상당히 굉장히 애를 썼어요. 자기가 너무 좋아해서 사랑해서 결혼한 거였고 남편이 자기를 그만큼 사랑하지 않았다는 걸 알고 한 결혼이어서 진짜 노력했어요. 근데 이 남자를 가만히 보니까 대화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우리가 후회를 다루는 세션에서 나는 아내랑 결혼이 후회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야기를 들어보니 아내가 자기한테 잘하면은 그게 당연한 것 같고 조금 못하면 그게 너무너무 결혼이 후회가 되는 생각이 자꾸 든다는 거예요. 내가 그때 얘가 아니라 다른 애를 만났어야 되는 게 아닌가. 근데 그때 그 아가씨랑 좀 더 교제했었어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과거의 후회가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따끔하게 얘기해 줬어요.
음.
저보다 나이가 어린 한 과장쯤 되는 분이셨는데 명찰 띄고 내가 좀 얘기하겠다고. 왜 그때 거절하지 않았냐고. 당신이 그때 아내의 청혼을 거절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쩌면 아내는 자기의 삶에 있어서 정말 좋아하는, 자기를 정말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박탈당한 거다. 당신이 만약에 그때 거절했다면 이 아내는 한동안은 마음이 아팠고 시련의 상처 때문에 괴로웠겠지만 어쩌면 인생을 길게 볼 때 나를 정말 사랑하고 아껴주는 진실한 사랑을 만날 수 있는 그 기회조차 당신이 박탈한 거다. 그러니까 당신은 이 결혼에 책임이 있다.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이 남자분이 그 다음 주에 수업에 오실 때 그 생각을 계속 하신 거예요. 결혼 생활 한 15년 했는데 지금 돌이켜보니 아내는 혼자 계속 노력했고 자기는 그 자리에 서 있었대요.
그리고 나서 아내한테 그 어느 미국의 베스트셀러 작가가 아내하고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했던 말, 여보, 아침마다 눈을 뜨고 여보, 내가 오늘 당신한테 작은 거라도 뭘 하나 해주면 좋을까? 이 얘기를 하기 시작했대요. 근데 아내가 처음엔 막 화를 나더래요. 화를. 이런 소리 왜 나한테 하냐고. 그런데 점차 이 부부가 하나의 마음으로 이해를 하기 시작했어요. 그 핵심은 이 남편이 자기 성찰을 한 거죠. 자기 선택이라는 걸 깨달은 거죠. 여러분, 마무리를 하겠는데 저희가 이런 가족 간에 특히 부부 간의 대화를 훈련하다 보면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. 굳이 내가 이 나이 먹어서 이제 왜 이런 노력을 해야 되냐. 근데 아까 보셨죠? 이 어머니하고 아버지의 대화가 바로 어디로 갔죠? 사위하고 딸에게로 갔어요.
음, 음,
그리고 손주라고 기분 좋게 학교 갔을까요? 저는 우리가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은 대화라고 생각합니다. 제 평생 두고 궁금했었던 것도 대화였었어요.
음,
왜 가족들끼리 저렇게 폭력적일까?
음.
왜 같은 말도 저렇게 할까? 말할 수 있는 건데 왜 때릴까? 이런 것들이 늘 궁금했었는데 굳이 내가 이 나이에 왜 해야 되느냐? 우리한테는 미션이 또 있죠. 아직까지 사랑하는 배우자가 감사하게 존재하고 우리 자녀들이 있고 어쩌면 우리는 더 나아가면 이제 손주 손녀들을 키우고 또 돌봐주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실 수도 있잖아요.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요. 이게 사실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. 대화는 두 사람이 만나면 갈등은 피할 수가 없어요. 그런데 결국 이 갈등을 누가 푸냐면 조금 더 마음이 건강한 사람이 손을 내밀어요. 그런데 이 손을 내밀 때 흔히 조직에서는 지는 기분이 든다 그러세요. 내가 저 사람한테 잠깐만 와봐. 내가 그동안 혹시 실수한 거 있으면 우리 얘기 좀 해볼까? 이 말을 한마디를 하는 걸 내가 지는 패배감을 느낀다 그래요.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. 먼저 손을 내미는 사람은 건강하다는 뜻이에요. 내가 먼저 건강한 마음으로 그 사람한테 다가가면요. 그 사람은 마음을 열죠. 이게 가족의 특징이에요. 그래서 비즈니스의 대화가 아니죠.
제가 손을 내미는데 제가 그랬잖아요. 싸우면 의미 없고 참으면 약 오른다고.
네.
내가 손 내면 약이 올라 근데. <laughs> 아이고 왜 내가 참아야 되지? 막 이런 생각.
지금 김미숙 씨 눈물 짓고 계세요. 왜 눈물 짓고 계신지 한번 생각해 보셔요.
네.
어휴 당신.
저를 세상에서 제일 사랑한다는 사람이 저를 제일 이해하지 못하고 제 말을 제일 안 들어주는 거예요. 정말 아까 선생님의 오늘은 내가 너를 위해서 뭘 하나 해줄까 하는 그런 남편을 한번 봤으면 좋겠다는.
네.
아 왜 이런 분위기 만들어? <laughs>
<laughs>
결국은 누군가 먼저 노력을 해야 된다는 얘기군요.
그렇죠.
더 건강한 사람이 손을 내밀 수 있다는 말씀이 참 와닿네요.
그래서 네, 그래서 여러분 먼저 손 내미시면서 그래, 건강한 내가 손 한번 내밀어 준다라는 마음으로 오늘 대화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대화 트레이너 박재연 선생님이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